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공화당 청년 당원 기자회견 우파 괴멸의 앞잡이 국민의 힘 이게 무슨 일이고 라는 제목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 사회자가 우리 젊은 청년들이 회사의 중요한 비즈니스 계약 관계 때문에 대신 오늘 임시 사회를 맡은 송영진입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은 우리 공화당에서 당원으로서부터 온갖 어려운 일들을 도맡아 하셨던 분입니다. 또 오늘 진급까지 하셨습니다. 박기영 팀장에서 박기영 부국장으로 승진한 박기영 부국장께서 기자회견문 성명서 낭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뺑글뺑글이네. 미쳐버리겠네. 짜증나버리네 이거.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을 보고 있자면 지금은 종영된 인기 코미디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가 떠오른다. 세대 간 분열, 성별 간 분열을 시켜놓고 깨춤을 추는 30대 애늙은이, 대통령을 배신한 정치 정조관념 없는 나여사, 조강지처 영남을 버리고 호남 짝사랑에 빠진 60대 변태남, 모두 하나같이 코미디 프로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로 보이지만 웃프게도 이들은 국민의힘의 당대표 후보들이다. 이준석은 비방문자 보냈다고 당원과 싸우고, 당원들은 이준석과 이준석은 안 된다고 싸우고, 나경원과 이준석은 당원 명부 유출 때문에 싸우고, 주호영과 나경원은 통합 문제에 싸우고, 주호영은 국민의당과 합당 문제로 이준석과 싸우고, 나경원과 주호영은 윤석열을 두고 이준석, 김종인과 싸운다. 국민의힘은 이렇듯 영선부터 중진까지 그들의 권력을 위해서 피 터지게 싸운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국민을 위해 싸웠던 적이 있었던가? 좌파 독재 장기 집권의 마지막 번줄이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제도 막지 못했다. 사회주의 경제정책인 소득주도 경제성장정책에도 입을 닫았다. 대기업을 죽이는 경제 3법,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는 유치원 3법, 국민을 분열시키는 문대차 관련법, 방역을 핑계로 국민을 통제하는 감염병 예방법, 역사를 왜곡하는 5.18, 제주 4.3 등의 특별법 등 4년 동안 악법의 쓰나미가 대한민국을 덮쳐 자유민주주의를 수장시키려 할 때 국민의힘은 비겁하게 입을 닫고 있었다.
고스란히 국민의 부담으로 돌아오는 포퓰리즘 정책은 민주당보다 앞서 주장하며 북구탕진의 주범 역할을 했다. 4년 전 권력 찬탈을 위한 촛불 쿠데타가 발생할 때 역시 이 비겁하고 무능한 국민의힘은 싸워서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기는커녕 태극기를 든 애국 국민들을 외면하고 쿠데타 세력을 굴복해 촛불을 들었다. 국민의힘이 서로 당대표 되겠다고 싸우는 것에 반만이라도 나라를 위해 싸웠다면 이렇게 많은 악법 속에서 국민들이 공포에 떨지는 않았을 것이다. 촛불에 부역하고 방주에 굽신거리는 것에 반만이라도 국민을 생각한다면 애국 국민들의 배신감이 이처럼 크지 않았을 것이다. 연일 서로를 물고 뜯는 네거티브의 반만이라도 촛불 세력들에게 했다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사기 탄핵에 의해 파면되는 일이 없었을 것이다. 국민의 힘이 없었다면 친중 매국노 문재인도 지금 이 지경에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이다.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자유우파 국민을 분열하는 민주당의 앞잡이 국민의힘은 더 이상 존재 이유가 없다. 아니, 존재 그 자체가 대한민국에 대한 위협이다. 국민의힘의 해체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대국민 투쟁의 첫 목표이다. 민주당 이징대로 전락한 국민의힘이 해체되어야 대한민국이 살고 국민이 산다. 우리 공화당은 애국민들과 함께 대한민국 보수정당의 새 역사를 써나갈 것이다. 그곳에 국민의힘이 자리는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 없이 당권 싸움에만 혈안이 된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 해체하라. 보수분열, 국가 분열의 앞잡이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보수 국민을 우롱하는 보수 독재자 국민의힘은 해체하라. 2021년 6월 7일 우리공화당 청년 최고위원, 청년위원회 청년당원 일동.
네, 왜 국민의힘 당이 해체되어야 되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훌륭하게 읽어주신 우리 박기영 부국장님께, 조직부국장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발언자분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에 있어 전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투쟁의 레전드, 그리고 현재는 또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이시 겸 차세대 위원장이십니다. 우리 진순정 최고위원님 모셔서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주 월요일마다 국민의 힘인지 짐인지 암인지 똥인지 뭐 그 당 앞에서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는데요. 오늘 조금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 이번 주에 전당대회가 치러지는데요. 전당대회를 시작으로 국민의힘은 나락으로 꼬꾸라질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뭐 30대 애늙은이, 무늬만 40대지 여의도 정치판 백수생활 10여 년 놀고 먹는데 익숙한 정치 백수의 틀딱 정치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무늬만 청년, 마음은 꼰대, 그 사람이 당대표가 되어도 보수파 괴멸과 문재인 정권에 대한 충성과 내각제 개헌으로 국민의힘은 마땅히 해체될 것이고, 그 다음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그 정치 정조관념 없는 배신녀 나경원이 당대표가 되어도 내각제 개헌으로 가면서 국민의힘은 보수파 당이라는 그런 거짓의 허울을 버리고 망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주호영이 당대표가 되어도 그럴 리도 만무하지만 영남과 호남의 지역 간 분열, 그리고 세대 간 분열, 그리고 투쟁의식 없는 야당으로서 그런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 국민의힘은 결국 뭐로 가나 저로 가나 망하게 되어 있다. 망국의 길로 가고 있다. 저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우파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4년 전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기 위해 목소리를 내었을 때 국민의힘 그자들의 만행을 우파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합니다. 태극기 하나 들고 있는 국민을 향해 극우라고 매도했고, 그렇게 만든 민초들의 정당, 대한민국 정치사에 다시 없을 정당혁명을 이룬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분열 세력이라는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자, 국민의힘의 진면목을 보십시오. 청년과 어르신들의 갈등, 세대 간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이준석, 영남과 호남, 영남을 버리겠다, 우리는 호남을 택하겠다, 지역 간 갈등을 조장하고 있는 주호영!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별 갈등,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이슈인 성별 갈등을 이용하고 있는 이준석! 그들이 과연 통합을 이야기할 자격이 있습니까? 통합을 할 능력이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파 국민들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 국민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있는 국민의 힘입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 대한민국 체제를 위해서 국민들이 단합해서 좌파 독재와 싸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들은 자기 당 내에서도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네거티브로 서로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국민 간 분열을 조장해서 갈기갈기 찢어놓는데 감히 우파 국민들에게 극우네, 분열이네 이런 말 하는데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치사의 마지막 한 점의 역사로 기록될 국민의힘, 이제 곧 사라질 국민의힘, 굉장히 고소하고 즐거운 마음이 듭니다. 저는 이번에 대선 정국을 보면서 국민의힘이야말로 대한민국에 존재해서는 안 돼, 대한민국의 가장 큰 위협이다라고 느낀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자, 대선 후보를 쫓아 바지가랑이를 물고 늘어지는 꼴이 정말 야당인가 싶을 정도의 그런 꼬락서니를 보이고 있는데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가장 앞장섰던 특검의 수사팀장을 맡았던 윤석열, 문재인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조국을 수사했을 뿐이다 라고 밝혔던, 커밍아웃했던 윤석열, 대한민국의 법치를 파괴시킨 가장 큰 주범 윤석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좌파 독재 정권을 탄생시킨 윤석열을 향해 함께 갑시다, 우리 당에 오십시오 라고 말하는 당이 과연 제정신입니까? 대한민국의 쓸모없는 정당이다, 쓰레기 집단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국민 안초딩, 개미 투자자들을 등쳐먹고 자살로 이끈, 그리고 문재인 목을 껴안았다, 또 이 오세훈 목을 껴안았다, 돈 되는 놈이다 싶으면, 권력이 좀 있다 싶으면 아무도 목이나 껴안는 그 사람 보고 함께 가자고 합니다. 도대체 이 당의 정체성이나 신념이 가고자 하는 길이, 추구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각제 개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가야 할 길은 오로지 내각제 개헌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제는 필요 없다. 자유민주주의는 필요 없다. 오로지 내가, 내 이웃이, 내 자식이, 내 가족이 천년만년 집권할 수 있으면 아무 문제도 없다는 자들이 바로 국민의 힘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 힘이 반드시 해체되어야 대한민국 재건국에, 대한민국의 재도약의 첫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제대로 된 보수우파, 바른 보수우파, 투쟁하는 보수우파, 우리 공화당과 함께 집결해야 합니다. 해쳐버려 하면 됩니다. 6월 11일 전당대회 이후 급격히 무너질 국민의힘 지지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김재규의 총탄에 가셨지. 육영수 여사님께서 문세광의 총탄에 가셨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100,000명의 국계들이 바로 제2의 김재규고 제2의 문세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 저격한 이 역적들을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참을 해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훌륭한 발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진수성 측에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또 우파 정당으로서 모호하기만 한 그 정체성을 일갈해 주신 우리 진수성 최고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에 또 이분 빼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광화문 서울역 길거리에서 외롭게 우파 정당으로서 외롭게 투쟁할 때 누구보다 앞장서셨던 분입니다. 젊은 청년으로서 현재 우리 공화당의 미래의 희망이기도 합니다. 우리 황근영 최고위원 모셔서 마지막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 우리공화당 청년 황근영입니다. 오늘은 조금 여기 들고 있는 현수막 제목처럼 유쾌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고, 이거 무선 1, 2구인데 이게 어조와 그 다음에 발음을 잘 살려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고, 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해야 할 보수 정당이 국민을 지키고 잘못된 포퓰리즘을 견제하고 문재인을 막아야 할 보수 정당이 도대체 이 꼬라지, 이까지 도대체 왜 왔습니까? 무너질 날이 코앞까지 왔습니다. 솔직히 쾌재를 부르고 싶습니다. 국민의 희망 고문을 하고 있던 문재인을 막아주기를 4년 동안 바랬지만 가장 누구보다 잘 숨고 두더지처럼 땅굴로 기어 숨어 들어가고 문재인만 보면 바들바들 떨고 도망쳤던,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무능, 위선, 무능력자들이 없어지기를, 그 순간이 오는 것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사실은. 드디어 대한민국의 보수우파 국민들이 해방되는구나, 우파 국민들이 드디어 자유로워지는구나 기대감이 듭니다. 이 자들이 왜 없어져야 할 자들인가? 그리고 이 자들이 왜 누가 당대표가 되든 해체가 되는가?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호남 바짓가랑이 붙잡고 있지만 이들의 지지 기반은 누가 뭐래도 영남정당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의 기본은 자신들에게 표를 주는 국민의 뜻을 폄하해서도, 그리고 그 뜻을 너무 과대 해석해서 헛짓거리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영남 국민들이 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보수의 정신대로, 보수가 뜻하는 대로 대한민국을 지키고 발전시켜왔다면 지금 국민의힘이 이 꼬라지 이 작살 나지도 않았습니다. 영남이 말하지 않는 대로, 보수가 말하지 않는 대로 지들의 이권과 지들의 사리 사욕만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러한 기회주의자만 득실되는 현태를 만들었기 때문에 진짜 국민을 위해 정책과 비전을 말하고 양심 있는 리더들은 배신당하고 묻히고 사장당하며 지금의 보수정당 아닌 보수정당이 만들어진 겁니다. 예, 없어져야 될 자들입니다. 국민의 희망 고문과 같은 자들입니다. 나이만 젊은 30대 가면을 들고 나와서 누구보다 꼰대짓을 합니다. 이준석이 당대표가 된다 한들 세대교체가 되겠습니까? 이 정당 자체에 있는 101명의 영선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101명의 국회의원들, 중진들이 있는데 그 꼰대들을 과연 영선 30대가 통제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들의 이득에만 눈이 먼 자들을 누구보다 문재인을 막아야 할 위치에 있었던 야당이 자신들의 권력을 위한 당권 경쟁인 이 시점에만 피 터져라 싸우고 있는 작자들입니다. 과연 이준석이 통제가 가능할까요? 이준석이 아닌들, 나경원이 된들, 주호영이 된들 영남이 아니라 호남의 바짓가랑이 붙잡고 있으면 호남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다는 것은 곧 더불어민주당 이중대권을 하겠다고 자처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과연 문재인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모든 것은 문재인의 뜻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준석이 아주 핫합니다. 이준석을 비판하면 세대교체를 바라지 않는 틀딱으로 매도를 하고 보수 꼰대라고 얘기를 하고 태극기 꼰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세대교체를 말하는 국민들 마음이야. 뭐 그 마음 뜻이야. 너무나 잘 알겠어서 아 그런 거 아닌데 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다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부모 잘 만나서 교육 잘 받고 하필 부모의 친구가 유승민이라는 국회의원이어가지고 노무현 하트 추천하고 노무현이 도장 찍어줘가지고 하버드 갔다 온 사람 제 실력으로 갔다 왔다 말할 수 있습니까? 과연 절대적 공정한 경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하버드 갔다 와서 유승민 낙하산으로 박근혜 키즈 불리면서 정치판에 들어와서 이곳저곳 강연 다니고 이곳저곳 정치 품평하며 넥타이 바짝 세우고 넥타이 동여매고 조명 비치는 곳에서 기자들 따라다니는 곳에서 말만 하는 자가 과연 청년 정신을 대변할 수 있고 시대 정신을 대변할 수 있습니까? 평범한 청년들이 당연히 해봤을 직장생활 혹은 알바 그리고 자소서 때문에 눈물 콧물 섞어가면서 자신의 미래에 대한 고민, 이 자가 과연 해본 적이 있겠습니까? 집 못 사는 걱정 이준석이 해본 적이 있겠습니까? 그 잘난 부모와 그 잘난 부모의 친구 유승민이 등 뒤에 떳떳하게 있는데 등 따시고 배불러서 그런 고민을 해봤겠습니까? 아마 이 국민의힘 안에 있는 당직자 혹은 이제 일하시는 분들, 특히 청년분들 잘 느끼실 겁니다. 이준석이 조명 비춰지는데 기자들이 있는 데만 와서 뻐끔뻐끔 말만 하고 돌아가는 거 너무 잘 알 겁니다. 일은 그렇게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이라면 많은 금액을 투자한 자본가들이라면 말만 하고 갈 수 있습니다. 고용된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자신이 돈을 내는 것도 아니고 밑에 사람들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정치인으로서 자신의 역할이 있으면 조직을 하고 세력을 규합하고 비전을 제시하고 발로 뛰어야 할 사람이 뻐끔뻐끔 정치 품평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청년다운 거고 시대를 대변하는 겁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고 조금만 지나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이준석이 하는 행태가 진짜 시대교체고 청년 정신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그 뒤에 검은 흑막이 있고 그림자가 있어서 마스크만 이준석으로 바뀐 것인지 3개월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3개월 지난 시점에는 대선이 또 코앞이긴 하죠. 자, 뭐로 가든 도로 가든 국민의힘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의 이권만 밝은 국민을 섬기지 않는 이러한 정당은 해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치는 정의로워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희생을 마다하지 않아야 됩니다. 물론 이놈들처럼 자신 이권, 자기 이득, 셈에만 밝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물론 셈에 어두워서도 안 됩니다. 그 셈은 자기 혹은 집단, 개인과 집단에 대한 셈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 미래에 대한 정확하고 올바른 셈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러한 정신을 이 정당에 이 빨간색 국민의힘이라고 돼 있는 놈 중에 하나라도 생각하는 놈이 있는지, 아니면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대로 관철되지도 않는데 왜 그 바닥에 앉아 있는지, 그게 과연 자기 미래에 대한 투자가 아닌지 개인 사리사욕이 아닌지 반문하고 싶습니다. 이 말을 끝으로 오늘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국민의힘이 없어져야 보수 우파가 진정으로 각성합니다. 국민의힘이 없어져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국민의힘이 없어져야 문재인이 끝나고 진정한 대한민국의 정치를 맡고 있는 정치 장사꾼들이 막을 내리는 순간이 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이 나아가는 그 길 반드시 오기를 청년 한 사람으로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변함없이 오늘도 월요일이 되어서 이렇게 또 지금 한거정 최고위원께서 국민의힘당에 대한 허약성, 그리고 이준석 기회주의 정치 은폐, 이러한 모든 면을 또 이렇게 일갈해 주시고 비판해 주신 우리 한거정 최고위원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국민의 힘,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건 다른 거 아닙니다. 문재인은 김경수의 드루킹 댓글 조작, 여론 조작을 통해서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그러한 정권입니다. 또 그들과 결탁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자당의 대통령 등에 칼을 꽂고 탄핵시킨 사람들이 바로 또 국민의힘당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정상이라면 이준석을 비롯해서 지금 당 대표에 나오려고 하고 대선에 나오려고 하는 이러한 모든 음모들을 우리공화당 젊은 청년들이 이게 무슨 일이고 정말 경청공제할 일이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했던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다소 당의 일정상 다소 늦어졌습니다만은 이것으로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신 우리 두 분 최고위원님과 당직자분들, 특히 1시간 이상 기다려주신 유튜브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인사를 끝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